에두아르 마네, 현대미술의 선구자, 전통을 깨다.
에두아르 마네는 프랑스 화가로 종종 인상주의의 아버지로 불리지만 스스로는 인상주의 화가들과 거리를 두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화풍을 존중하면서도 당대의 아카데미즘이 요구하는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거부하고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마네는 근대적 감각과 현실주의적 시각을 화폭에 담아 19세기 회화에 혁신적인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마네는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 법률가의 길을 걸으라는 아버지의 바람을 저버리고 화가가 되었습니다. 그는 루브르 박물관에서 고전 명화를 모사하며 기술을 연마했지만 곧 전통적인 주제와 기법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일상적인 삶과 현대적인 풍경을 그리기 시작했고, 이는 당시의 보수적인 미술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1863년 마네는 그의 대표작인 풀밭 위의 점심 식사를 낙선전에 출품했습니다. 이 작품은 옷을 벗은 여성이 남성들과 함께 앉아있는 파격적인 구도로 인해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신화나 알레고리가 아닌 현실 속의 여성을 나체로 그린 것에 대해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마네의 혁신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1865년 그는 또 다른 문제작 다에이를 발표했습니다. 이 작품은 고전 회화의 비너스를 패러디한 것으로 당시 파리의 고급 매춘부로 추정되는 여성을 나체로 그려 또다시 스캔들을 일으켰습니다. 마네는 이 작품에서 강렬한 빛과 어둠의 대비를 사용하고 회화적인 깊이를 단순화하여 평면적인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이후 인상주의 화가들이 추구했던 빛의 표현과 순수한 색채에 대한 실험의 시작이었습니다. 마네는 인상주의 화가들과 교류하며 그들의 야외 사생 기법을 일부 받아들였습니다. 폴리 베르제르의 술집은 그의 마지막 걸작으로 19세기 파리의 유흥과 고독 그리고 현대적인 삶의 모순을 탁월하게 표현한 작품입니다. 마네는 이 작품에서 거울에 비친 여성의 모습을 통해 현실과 환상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었습니다. 마네는 인상주의 그룹에 속하지 않았고 죽을 때까지 프랑스 살롱에서 인정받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전통적인 아카데미즘에 반기를 들고 예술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담아내야 한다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시도는 이후 클로드 모네, 오귀스트 르누아르와 같은 인상주의 화가들에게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현대 미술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마네는 회화의 주제와 표현 방식을 혁신하여 20세기 모더니즘의 문을 연 진정한 선구자였습니다.